혹시 지금 하시고 계신 일이랑 어, 어떤 계기로 벨기에에 오셨는지 이렇게 좀 본인 소개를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저는 김현철이라고 하고요. 현재는 여기 벨기에 루벤이라는 도시에 있는 국제연구기관인 아이맥이라는 곳에서 연구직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하시는 일은 그러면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연구, 리서치 하- 하고 계세요?
맞습니다. 연구 개발하고 있고요. 필드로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 게 뭐 에이아이 쪽도 하고 있고 반도체나 뭐 생명공학 전반적인 그 공학, 그 엔지니어링 관련된 업무, 그러니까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생각해 보시면 팔 년을 한국에서 보내시고 여기 오셨는데 학부나 이제 마스터, 이제 석사를 마치시고 바로 오셨으면 더 좋으셨을 것 같으세요? 아니면 다시 돌아간다고 하셔도 조금 한국에서는 시간을 보내고 오셨으면 좋으시겠어요?
일단 저한테 있어서는 한국에서 경험이나 경력을 쌓고 온 게 더 도움이 많이 됐고요. 특히나 여기 어쨌든 언어가 유창하시다고 하더라도 여기 현지에서 이제 언어로 직접 업무를 하고 문화적인 차이로 인해서 좀 처음에 적응하는데 좀 어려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한국에서의 경력이 있어서 좀 자신 있게 더 동료들이랑 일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시군요. 그럼 지금 일하시는, 같이 일하시는 분들은 한국 분들도 계세요? 아니면 대부분 국적이 다국적이세요?
대부분은 다국적이고요. 이제 한국, 저처럼 이제 한국 기업에서 파견으로 오신 분들도 계시지만 그냥 바로 여기 페이롤이라고 여기는 지칭을 하던데 그냥 여기에서 취업을 하신 분, 예, 로컬 계약하신 분들이 계셔서 다시 말씀드리면 대부분은 이제 다국적인 그 국적을 가지신 분들이랑 일을 하고 있고요.
음, 로컬 컨트랙트, 네. 음, 현지 고용, 네. 음,
되게 소수의 한국 분들이 계셔서 나름 또 끈끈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음흠, 그러시군요. 그러면 다국적 분들하고 일을 하실 때는 보통 영어로 일을 하세요?
네, 완전 fully 영어로만 일을 하고요. 물론 뭐 그 개중에도 자기의 이제 본래 언어가 뭐 있으신 분들끼리는 그렇게 얘기하시기도 하시는데 일단 공용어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다 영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러시면 현지 언어를 사용하시지 않는, 지금 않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어, 현지 언어가 주로 이제 네덜란드어, 프랑스어가 있는데 그 언어를 못해도 회사에서는 어려움은 없으세요?
네, 어려움은 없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어로 소통하고 문서도 다 영어인데 뭐 회사에서는 아무런 문제 없는데 이제 뭐 굳이 곤란한 상황 같은 거는 여기는 제가 알기로는 그런 행정적인 서류는 다 프랑스어나 벨기어로 되어 있는데 시청이나 이런 기, 관에서 이렇게 직원분들이랑 얘기할 때 영어로 잘 소통이 되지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서류가 다 더치 그 프랑스어나 베- 그 네덜란드어여서.
음,
근데 요즘은 또 워낙 뭐 구글이나 이런 데 문서를 통으로 번역해주는 기능들이 잘 되어 있어서 크게 불편하진 않습니다.
어, 그러세요? 그럼 벨기에 생활하시는데 언어는 큰 장벽은 아니세요?
저는 네, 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다행입니다. 아, 그러면 직장 내에서 이제 커뮤니케이션 영어로 하시고, 그냥 전반적인 다른 이제 업무 분위기나 이- 문화는 어떠세요?
어, 요즘 하- 한국이랑 어쨌든 비교하는 게 편하실 텐데, 한국도 많이 수평적으로 바뀌었지만, 보다 여기가 더 수평적인 것 같고요. 그게 뭐 여기가 더 낫다는 취지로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차이가 있다 해서 어떨 때는 저도 이제 완전 시니어 입장이 아니어서 한국에서는 의견을 피력하기 어려웠는데 여기서는 좀 더 쉽다.
음흠.
근데 뭐 반대로는 이제 이제 저보다 더 후배인 친구들도 뭐 저한테 이제 그런 이렇게 장벽 없이 가감 없이 얘기할 수 있는 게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여쭤보고 싶었던 거는 특히 이제 한국에서 엄청 좋은 기업을 다니다가 오셨는데, 어, 대기업이고. 그런데 그 기업 문화랑 비교해 보실 때 다른 또 좀 달랐던 점이나, 어, 장단점이라든지 그런 거 좀 있으실까요?
<laughs> 뭐 달랐던 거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많이 한국도 요즘은 거의 이제 많이 바뀌어서 워라밸이 많이 좋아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가 조금은 더 라이프 쪽에 비중이 있지 않나 싶고 이건 뭐 기업 문화랑은 또 다를 수도 있지만 그냥 정서적인 측면에서 좀 더 한국보다도 가족과 보내는 시간에 대해서 더 중요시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음흠. 음. 어, 그럼 이제 그거 외에는 벨기에서 생활하시기에는 이제 조금 어떠셨는지 그 부분에서 여쭤보고 싶은데, 물가나, 어, 전반적으로 이제 한국에서 생활하셨던 것에 비해서 벨기에 생활에 조금 장단점을 구체적으로 예를 몇 가지만 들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우선 제일 좋은 거는 겨울을 제외하고는 모든 날씨, 모든 계절이 한국보다는 날씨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laughs> 좀 일정한 편이죠.
그 온도, 겨, 예, 여름, 여름도 많이 안 덥고, 네.
한국은 일, 뭐 여름이랑 겨울 이렇게 차이가 큰데, 예.
그래서 그게 진짜 어쨌든 전반적으로 제일 와닿는 부분이고요. 온도도 좋고 그 사람들 관련해서는 제가 뭐 걱정을 너무 많이 하고 와서 그런지 한국에서는 좀 그런 이렇게 뭐랄까 안 좋은 인식? 벨기에가 좀 뭐 인종차별이 심하다?
네. 네, 그런 얘기를 저도 많이 들었어요.
그거를 그러니까 기준이 너무 예, 기준이 좀 너무 걱정하는 기준에 잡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는 한국만큼 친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물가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그냥 종합적으로 얘기하면 물가는 더 비싼 것 같은데요. 조금 더 세부적으로 얘기하면 외식비나 뭐 의류비 같은 경우는 한국보다 더 비싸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저도 동감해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근데 다만 네, 그 마트 물가라고 하는 그냥 식자재 이런 거는 또 한국 대비 또 많이 싸서 그 갭이 엄청 큽니다.
네,
그 외식했을 때 그, 그 생활비랑 해 먹었을 때 생활비 갭이 커서.
그렇죠. 그게 여기가 인건비가 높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그런 현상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레스토랑 같은 경우에는 음식을 만드시는 분의 인건비, 그다음에 서빙하시는 분의 인건비, 또 이제 렌트비 같은 게 들어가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외식 물가가 한국보다는 살짝 더 비싼 감이 있는 것 같고요.
음, 음, 맞습니다.
어, 또 옷 같은 것도 <laughs> 제작하려는 제작 비용이 여기가 이제 한국보다는 조금 더 많이 들기 때문에 아무래도 의류비도 여기가 약간은 더 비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이제 집에서 많이 해먹는 편인데 그냥 식자재 자체만을 사면은 한국보다는 좀 더 저렴한 것 같더라고요. 어, 그러면 이제 지금 주위에서 다른 뭐 외국인들 분들 이제 local contract로 현지 고용되신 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텐데, 현지 취업을 할 때 현지어나 현지에서의 학위가 꼭 필요한가에 대해서 그런 질문에 대해서는 어떤 답을 드리고 싶으세요?
음, 현지 하기가 필수적이거나 엄청 크리티컬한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어, 혹시 이제 마지막으로 해외 취업이나 이제, 어, 전반적으로 취업 자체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후배분들에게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아, 근데 맞아요. 뭐 드리고 싶은 말씀도 많고 뭐 듣고 싶은 말씀도 많으실 수도 있는데 뭐 제가 감히 뭐 이렇게 조언을 드리긴 좀 어렵지만 요즘 더 많이 힘들어졌다고 들었는데 그래서 더 이제 꼭 국내만 한, 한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뭐 국- 그 외국에 일하는 게 좋다라기보다는 여러 가지 선택지를 염두에 주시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좋은 조언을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네.
좋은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